2021년은 이렇게 멋진 상과 함께 시작할 수 있게 도움 주신 골든디스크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러브들 너무 감사하고요. 집에서 보고 있을 아론 형도 얼른 건강해져서 5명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희에게 이 상을 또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저희 러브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올해는 꼭 이 시국이 좋아져가지고 꼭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.
자, 하나, 둘, 셋. 이야.
저희가 9주년 동안 이렇게 뉴이스트로서 활동할 수 있었던 이유도 러브이고요.
앞으로도 계속 쭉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멋진 앨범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저희도 러브들이 저희의 정규 앨범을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정규 2집 네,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. 러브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봐요.
1, 2, 3, 체크.
진짜 오랜만에 나온 앨범인데 기다려준 러브들 고맙고요. 덕분에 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뉴이스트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신 우리 러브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이번 주 1위 뉴이스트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뉴이스트 축하드립니다.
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.
러브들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안녕.
왜 그래?
러브스토리 화이팅!
오늘 집은 회복하고 가면 되겠다.
그 후로는 이제 멤버들 각자 개인 활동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정말 단체로 모일 일이 거의 없었어요.
오랜만에 팬분들이 직접 보시는, 러브분들이 직접 보시는 무대들이기 때문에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.
맞아요.
힘들었었는데 네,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행복하네요.
함께하지 못했어서 뭔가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잠깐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.
눈으로도 이렇게 마음이 전달될 수 있다는 걸 느껴서 굉장히 행복합니다.
100명 중에서 99명이 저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믿어주지 않아도 한 명이라도, 단 한 사람이라도 저를 응원해주고 믿어준다면 그것만으로 성공한 삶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그 한 명이 저는 우리 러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